궁금한 거 있어요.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요즘에 어린 애들, 그 어리신 분들 있잖아요. 지금 여기 지금 나이가 제일 어리신 분 몇 살이에요? 열아홉 살, 열일곱 살. 이, 이게 뭐예요? 내가 문제 하나 낼게요. 나 사실 이거 보고 이게 뭔 말인지는 몰라갖고 아까 꽃자랑 통화하는데, 야 꽃자야 그거 무슨 말이니? 이랬더니 언니 나도 모르겠어 이러더라고요. 자, 이게 그 무슨 말인지 여러분 알아맞혀봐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이게 무슨 말, 무슨 뭐의 줄임말이에요? 아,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laughs> 아, 줄임말이구나. 아, 나 몰라. 어, 쪽팔려 죽겠다. <laughs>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laughs> 쉬워. 애들 줄임말이죠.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왜 이 말을 물어보냐면, 우리 편집자가 여기 이제 하이라이트를 하는데 자나깨가 나와버렸다 이러면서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자나깨? 아, 예. 어떻게 편집자가 그 이, 이거를 단어를 잘 못 쓰나 보다. 어떻게 하다 전에서 가르쳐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랬어요. 이게 이제 나 자나 깨나 이런 느낌인 줄 알았어. 그 자나 깨나 이런데 어 뭐 이게 지금 이게 뭔가 이 글자 완성이 안 되는 거지. 그래갖고 음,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가르쳐줄까 하다가 전화할까 말까 전화할까 말까 하다가 근데 꽃자는 전화했어요 낮에. 예, 꽃자야, 자나깨가 뭐니? 이랬더니 지도 모르겠대요. 지는 근데 이, 이 사이 어디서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지도 모르겠대. 그래갖고 음, 어, 이 댓글을 보니까 자나깨가 있어. 이 사람들도 뭐 자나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러면 자나깨가 뭐지? 이래갖고 그 생각이 나서 물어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십 대거든요. 범인은 되게 이제 어리니까. 음, 이게 줄임말이구나. 안싸 용어? 안싸는 뭐예요? 안에 싸는 용어? 누나, 그걸 모르면 어떡해요. 셀러브레스. <laughs> 그러면은 맞춰봐요, 여러분. 자, 이거 맞춰봐요, 그럼. 이게 뭔데요? 안싸 용어 뭐예요? 안씨 용어, 안싸. 안싸 용어. 자, 안싸 용어 뭘까요? 아, 인싸? 아, 인싸. 인싸 용어는 알지? 인스타 사인 용어. 이거, 이거 맞잖아요. 인싸 용어. 어, 인, 인스타.
싸이월드. 이게 맞잖아요. 인스타 싸이월드. 인, 인싸 용어, 인스타 싸이월드 용어. 왜 이거 아니에요 또? 싸이월드 애들. 아, 싸이월드 애들 그 사십 대. 아니 뭔데? 아, 잠깐 있어봐요. 뭔데? 사십 대는 모를 수도 있어. 아웃사이더의 반대말. 인사이더. 인사이더 안에 용어가 있어요? <laughs> 잠깐만. 아, 너무 헷갈린다 이거 진짜. 아, 나, 나한테 장난하는 것 같아 얘네들 진짜. 인사이드.
인사이더.
인사이드.
안에서.
안에서. 안에서 쓰는 말. 아웃사이드.
밖으로.
밖으로 쓰는 말. 안에서 in. 아니 그러니까 in 안에, 안에서, 안에서 쓴다고? 방송에서만 쓰란 얘긴가? <laughs> 인싸는 인사이드의 줄임말로 붙임성이 좋거나 인기가 좋은 사람들을 인사이드라. 어머, 그럼 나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네요. 인사이드. 난 인사이드네. 아, 인기쟁이. 아, 어떡해. 아웃사이더. 왕따? 반대말로 in, in. 친구가 많은 인기. 어, 어떡해. 나한테 하는 얘기구만. 아. 아니, 근데 나 여기서 너무 이거 진짜 이거 또 궁금한 거는 또 어린 친구들한테 배우고 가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러면은 인싸 용어가 그러면은 인사이드 용어잖아요. 그죠? 인사이드 용어면 인사이드가 방금 나한테 가르쳐준 게 붙임성이 좋고 친구가 많은 사람이라는데 그 사람들이 쓰는 말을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 사람들이 많아? 세상에? 어, 인스타 다음에 또 이제 줍시다. 어, 너무 창피하다 이거 진짜. 인기쟁이들이 쓰는, 아, 인기쟁이들이 쓰는 단어. 뭐라, 핵인싸는 뭐야? 추자씨 보고, <laughs> 아니, 홍콩보라니. 홍콩보라님이 나한테 가르쳐주니까 이상하다. 나보다 언닌데. 핵인싸, 이건 뭔데? 꼭 저거 그거 같아. 모르면서 핵 붙여서 쓰면은 뭔가 어려 보이잖아. 나도 이러거든. 우리 조카랑 통화할 때, 어머나, 얘 너 핵 이쁘다. 어머나, 야, 그거 핵 비싼 거 알지? 이렇게 하는데 지금 그거 같은데 <laughs> 저 지금 보라니 그만해요. <laughs> 핵인싸는 인기쟁이들이, 인기들 중에 왕인기쟁이. 아, 아니 아까 저 몽키님이 그런 용어를, 인싸 용어를 가르쳐주라고 나보고 하길래, 인싸 용어가 난 처음에 그냥 안싸 용어로 읽고 좀 말이 좀 억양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갖고 나는 어 안싸 용어를 했더니 안싸니까 내가 아무리 쓰, 쓰면서도 봐도 아닌 것 같은 거야. 그 인싸 용어. 난 인싸 용어를 처음 들었거든요, 진짜. 오늘 처음 들었어요. 인싸 용어, 인기쟁이들이 두루두루 쓰는 말. 그럼 내가 그럼 단어 개발하면 나도 그럼 인싸 용어네? 안 그래요? 그럼 나도 개발하면 되겠네. 오늘 열한 시 먹방은요, 열한 시 먹방은 보쌈이고요. 한 시 먹방은 아직 안 정해졌어요. 맞잖아요. 중이 아들 땜시 들어봤던 말. 아니 지금 우리 채널에는 있잖아요, 여러분. 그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진짜 주부님들도 많고 내 나이 또래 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 몰랐, 나만 모르는 거 아닐 거예요. 진짜 내가 지금 독박 쓴 거 같은데 나만 모르는 거 아닐걸요. 다 몰랐어요. 내가 사실 이제 그 솔직한 마음에 내가 안싸 용어라고 했을 때 여기 나라 나이 동, 동년배가 많으니까 좀 부끄러우실게요. 참에는. 참에 나는 사실 그거 그 몽키님이 썼을 때 안싸 용어 이러길래 안에다 싸는 용어? 그런 용어가 있는 줄 아세요? 그런 느낌의 용어 알죠? 그런 느낌의 용어. 왜냐면 이제 남자랑 여자랑 할 때 보통 이제 나는 남자 생활을 했잖아요. 남자 생활 하다 보니까 밖에 쌀 할 때랑 안에 쌀 할 때랑 우리 이제 내 고등학교 다닐 때 보면 친구들끼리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팀 친구들끼리 이제 뭐라냐면, 야, 그래서 니 이제 우리 이제 고등학교 때 친구들끼리는 뭐라냐면, 야, 그래서 니 안, 안에 쌀 해봤나? 이러면서 막 그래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보통 이제 그 할 때 이제 상대편 이제 여자분들이 테크닉 이렇게 빼나봐. 그러니까 우리 이제 곧 우리 이제 내 때 고등학교 시절에는 그 안에 쌀 하는 게 거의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는 그거란 말이에요. 니 그거 해봤나? 해봤나? 이런 거였거든. 그래서 나는 그게 이제 나는 이제 내, 내 고정관념에 안에 쌀 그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안에 쌀 용어만큼 좀 특별한 용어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인싸 안싸로 본 건 그냥 음란마귀입니다. 다른 인싸 용어들 알려드릴게요. 어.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럼 난 얼죽욕. 난 얼죽욕. 얼죽욕 뭐게? 얼죽욕. 티엠아이도 인싸 용어예요. 티엠아이가 뭔 뜻인데? 어, <laughs> 커피 못 가니 얼어 죽어도 못 간다. 맞아요. <laughs> 음, 난 그러면은 어, 좀, 쫌보먹, 쫌보먹 먹게. 쫌보먹. 아니, 나 맞추는 사람에게 쫌보먹. 자, 이거 인싸 용어예요. 인싸 용어. 쫌보먹. 어, 아니, 왜, 내가, 왜 유명한 사람이 쓰면은 인싸 용어라며요. 내가 유명, 그거, 핵 인싸라며. 그건 내가 썼잖아. 쫌보먹. 좀 이따 보란듯이 보쌈 먹는다. 아니에요. 좀 이따 보쌈 먹방. 어머, 혜라님! 맞췄다! <laughs> 어머, 맞췄다. 이거 어떻게 알지, 이 얼굴을? 티엠아이. 어, 티엠아이가 뭐야? 티엠아이. 내가 안 보고 맞춰볼게. 티엠아이. 티엠아이도 약자인데, T. T 하나? T. 티스푼. T. T 있고, 아. 티 입은 아줌마. 티아. 티 입은 아줌마와 아이. 티 입은 아줌마와 아이. 티아라야? 아, 티아라 아줌마. 아, 아, 티아라 아줌마. 티엠아이, 티엠, 티엠은 뭔데 그럼? 티아라, 티아라, 아, 아니네 이것도. 아, 아니, 이거 뭔데요? 나 가르쳐줘라. 티아라 아줌마. 아, 티 입은 아줌마. 언니, 언니 말 따라한 거야. 아, 티아라 아줌마 맞네. 티아라 아줌마. 어. Too much information. 너무 과한 정보. <laughs> 아, 저거 그 뜻이야? 티엠아이? 어, 너무 과한 정보. 영어네. 영어도 줄임말이에요, 그럼? 그럼 내가 영어로 줄임말 한번 내볼게요. 이거 맞춰봐요. Y, Y, H, D. 이거 뭐게요? 어, oh my, 와이에이치디. 오케이. 어, You handsome dog. 아니야. You had die. 아닌데. 언니 막말지언이 아니, 막말지언이 아닌 게 아니라 그 이게 아까 했잖아요. 인사이드 말 이게 그 유명한 사람들이 쓰면은 그게 그 되는 건데 왜 You had 댕댕. 어머, 맞췄다. You had dog. You had dog. You had dog. 니 대가리 개대가리. <laughs> 예. 너네 그거 알아? 요즘에 초등학교 중학생들이 줄임말 쓰는 거 알죠? 안싸 용어.
인싸.
안싸, 안싸. 나도 너무 많이 본다, 언니야. 안싸는 안에다가 하는 게 안싸.
아니, 인싸 용어도 있고 안싸 용어도 있어요, 언니.
아, 진짜?
인싸 용어는 인사이드 용어고 안싸 용어라고 초등생이 요즘에 많이 쓰는 말이 있어요.
어.
인싸 용어는 뭔지 알아요?
인스타는 인스타에서 그거 아니야?
나 하나도 몰라.
인스타, 싸이월드 용어예요.
어.
어.
인싸 용어.
딸도가 지금 있어?
새로 나왔잖아.
살살살.
어.
음, 그러니까 요 밖에서는 쓰면 안 되는 말을 쓰는 거야.
음.
너 몰랐죠?
나 아예 몰라, 언니.
그럼 자나깨가 뭐게? 자나깨.
자나깨나 불조심.
아, 뭐였지?
아니야.
왜 아니야?
자나깨나 괴물 같은 괴력이 나오는 남자.
자나괴.
어, 안싸 용어야 이거는. 안에다 싸는 용어.
아, 섹시하다.
내가 요즘에 이거 공부하잖아요. 근데 내가 애들한테 가르쳐주고 있거든.
음.
너도 안싸 용어로 하니?
몰라, 하나도 몰라, 언니, 나는.
아니야, 인스타로 대화하냐고.
아니?
그러면.
알아야지, 알지. 그냥 난 일반 그냥 아저씨, 채팅 아저씨.
아니, 미더덕이랑.
미선이랑 채팅 잘 안 하는데.
응.
가끔씩 언니 잘 있어요. 어, 그래, 잘 있어.
그래, 안, 안싸로.
이래. 그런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인스타로.
음.
그래, 인스타를 안싸 용어라 하는 거야.
아, 그냥 대화하면?
인스타 쪽지 안에다 싸는 용어. 그런 용어.
아우, 어렵다.
나보다 더 몰라 얘는.
집에 텔레비 안 나온다니까.
텔레비전 상관없는 거야 이거.
아, 없어?
그래.
어.
그럼 티엠아이는 뭐게요?
Too much 토크.
아니에요. 트랜스젠더 mother I love you. 좋은
음.
어.
뜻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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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랜스젠더 엄마 I love you.
음, 정말.